증편 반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습식 맵쌀가루에 소금을 넣고 중간체에 한번 내려주세요. 발효된 반죽을 증편 틀에 구십 퍼센트 정도 채워주세요. 기본맛 증편입니다. 증편이 봉긋하게 올라왔는지 뚜껑을 열고 확인해줍니다. 동그란 방울증편에 꽃자수로 데코해주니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마지막 작업으로 증편이 마르지 않고 반짝이도록 실리콘 붓으로 기름칠을 해주세요. 원형 우드박스에 증편이 여덟 개 들어갑니다. 투명 육각 칠구 구성도 너무 예쁩니다. 입안에서 부드럽게 느껴지는 식감과 은은한 발효향이 매력적인 우리나라 전통 디저트 증편, 꽃장식까지 더하여 꼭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